다이소에서 이런 그릇 사면 큰일 납니다. 요즘 그릇 사러 어디로 가시나요? 저는 다이소 그릇 코너를 자주 가는데요. 예쁘고 저렴해서 하나둘 사다 보면 잔뜩 쌓이죠. 그런데 아무거나 고르면 발암물질까지 먹을 수 있답니다. 어떤 그릇을 골라야 하고 피해야 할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도 행복도 찾아옵니다. 그릇 살 땐 무조건 뒤집어 재질을 확인하세요. 골라도 되는 그릇 첫 번째는 스톤웨어입니다. 천이백 도 이상 고온에서 구워 튼튼하고 전자레인지, 오븐, 식기세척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뉴본입니다. 얇고 가벼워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감도 좋지만 깨지기 쉬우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렇다면 어떤 그릇을 피해야 할까요? 단순 도자기재라고 적힌 그릇은 피하세요. 내구성 약하고 뜨거운 음식 담으면 발암물질이 나와 위험할 수 있어요. 어린이 식기에 많은 멜라민 수지도 피하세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발암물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.